포물선이 있어요. 포물선과 직선이 있는데 누가 포물선이 직선보다 위쪽에 있는 범위가 이거래. 이 말의 의미는 포물선이 직선보다가 위에 있대. 이렇게. 이 말이 여기가 어디? 1이고 b라는 얘기예요. 위에 있다는 말의 의미는 똑같은 x에 대하여, 동일한 x에 대하여. 요게 뭔데요? 포물선이에요. 포물선의 y좌표고 얘가 직선의 y좌표. 똑같은 x에 대하여 포물선이 직선보다가 아래쪽에 있잖아. 근데 위쪽에 있는 범위는 여기에 있겠죠. 포물선이 여기 x라면 여기 직선, 여기 포물선. 그래서 포물선의 y좌표가 위에 있는 범위가 1에서 b다. 이 말이 결과적으로 부등식 이 포물선보다가 똑같은 x에 대하여 직선의 y값이 더 작더라. 얘를 푼 결과물이 x가 1에서 b다라는 얘기. 그래프를 그렸을 때 똑같은 x에 대하여 포물선의 y가 직선의 y보다가 이거는 아래에 있고 위에 있는 범위는 결국은 1 이상 1보다 크고 b보다 작다라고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럼 얘 부등식을 풀면은 ax제곱 더하기 3분의 얼마? 6이니까 8x 빼기 2가 0보다 커. 이거의 부등식이 이렇게 만족을 한대. 자, 그럼 어떻게 할까요? 일단 a는 음수라는 느낌이 들지? 이 조건에서. 얘 푸니까 이거니까. 그럼 a는 음수. 그 다음 뭐야? 얘가 등호로 되었을 때 근이 1과 b니까 나는 근과 계수관계를 쓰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그보다는 1이 근이니까. 그러지 말까? 저는 얘를 그냥 x 빼기 1, x 빼기 b, 요거 ab다. 얘와 같습니다. 그래서 계수를 비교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 취향대로 하세요. 얘는 x제곱 빼기 b 더하기 1, x 플러스 b 가 위에와 같다. 이것도 좀 힘든데 계수 비교하면 되니까. 그보다는 1을 넣는 게 낫겠다. 그냥 1이 경계니까 1을 넣으면 0이다. 이게 더 나았겠네요. 1 넣으면 a 더하기 3분의 8 빼기 2가 0. a는 3분의 2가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지. 그 다음은 나는 여기 1 넣어서 했고요. 그 다음에 두 근이 1하고 b잖아. 그럼 두 근의 뭐야? 곱은 마이너스 a분의 2지. 아, 플러스 a분의 마이너스 2잖아. 그래서 b는 마이너스 2 곱하기 a분의 1 얘를 뒤집어. 따라서 b는 3이 됩니다.
오케이. 그냥 이 부등식 푸는 거야. 이 부등식 해가 얘인데 이럴 때 어떻게 하면 A와 B를 효율적으로 구할 거냐의 고민이었어요. 이렇게 풀어보니까 연립하다 보면은 얘가 연립을 해야 되니까 힘들어서 그냥 1이라는 게 부등식의 경계이잖아. 그럼 방정식의 해니까 대입해서 A를 구한 후에 그 다음은 전개하지 말고 그냥 근과 계수관계로 풀어서 B를 구했다. 각자 알아서 취향대로 구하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저 포물선이 직선이 있을 때 포물선이 위에 있다라는 말의 의미가 뭔지, 동일한 x에 대한 y 값이 크더라. 그래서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범위더라라는 걸 해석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였다. 똑같은 x에 대하여 y좌표가 더 위에 있더라라는 말이에요.